예술누림은 나에게 떡볶이이다.
친구들과 어울리는 거 되게 좋아요.
할머니 우쿨렐레 좀 쳐주세요. <laughs>
되게 큰 위로를 많이 받았습니다.
방 안에서만 하는 고성방가가 아닌 제대로 노래를 부를 수 있구나.
어디서 이런 걸 배우겠어요? 안 그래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아이브를 좋아하는 이자입니다.
부적팜 밴드의 비주얼 담당 김현덕입니다.
라이더 김민규라고 합니다.
꽃보다 청춘 최옥순입니다.
난타를 좋아하는 문연아입니다.
상병 박선입니다. 충성!
하기 전에는 저는 그냥 산책하는 시간이었어요.
오빠랑 인형놀이 하면서 놀아요.
나도 뭐 집에 청소 뭐 그런 거 하겠지.
옛날부터 도자기에 취미가 있어가지고 참 배우고 싶었어요.
기회를 잘 주셨네.
난타 수업이요. 난타 아리랑하고 캐롤이요.
베이스요. 베이스를 처음 배운 거예요.
구슬치기요. 전통놀이요.
꽃병, 수저통, 그건 뭐라노?
머그잔.
머그잔, 뭐 여러 가지로 열 몇 종류 만들었어요.
우쿨렐레나 기타를 배우면서 이제 현악기 좀 배우게 되었습니다.
뭐 손가락도 아팠고 <laughs> 코드도 생각보다 잘 안 잡혀서 한참 연습을 했어야 됐습니다.
조금 긴장되고 부끄러웠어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몰랐어요.
마음속으로는 음악이 즐거운데 내 손이 안 따라주니까 그게 어려웠어요.
다른 데 가면 틀리면은 좀 지적을 받잖아요. 근데 여기는 그래도 그게 당연하다 이렇게 이제 말들을 하니까 정이 가죠.
쉼터에서 밴드부처럼 한다고 소문내고 다녔어요. 학교보다 재밌다고.
우리 손자가 같이 한번 해보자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우리 손자는 칼림바 치고 나는 우쿨렐레 치고.
친구한테 실제로 자리에 기타를 가지고 나가서 서툴지만 연주를 한 적도 있습니다.
친구도 자극받았는지 학원을 끊고 배우더라고요. 그래서 만나서 같이 연주도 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우리 며느리가 싹 다 하고 하나도 없습니다, 집에. 도자기 보여서 이건 만들었다네 했더만 예쁘다고 다 몽땅 다 가져가서.
예, 잘 만들어요.
합주반이라고 처음으로 악기를 다뤄봤어요. 근데 처음에는 참 두렵고 떨렸는데 어울려보니까 너무 좋고 화합도 잘 되고.
악기를 한 번도 배운 적이 없는 친구들이 좀 대부분이라서 처음 연습할 때는 제각각이었는데 당일날 됐을 때는 소리가 이제 하나로 이제 맞춰져 가지고 끝나고 좀 자신감이 좀 올라갔죠.
여러 명 하니까 더 재밌었죠. 혼자서 하는 것보다 친구 작품도 보고 저 친구 작품도 보고 똑같은 물체를 가지고 만들어도 다 달라요.
동기들이나 이제 다른 사람들 20명 정도 같이 하다 보니까 조화가 좀 잘 돼서 오히려 좋은 것 같습니다.
내가 소심했고 혼자 있는 걸 좋아했는데 이 수업을 들으면서 친구들과 어울리는 거 되게 좋아요. 조금 밖으로 한 발짝 더 나왔다고 해야 되나?
우울증이 있어서 약을 먹고 있는데 많이 밝아지고 그리고 약도 많이 줄었어요.
좀 리더십이라는 게 조금 더 올랐다. 아무래도 예술누림이 좀 컸던 것 같아요.
아, 드디어 내가 이 방 안에서만 하는 고성방가가 아닌 제대로 이 수업 시간에 연습을 하면서 이 노래를 부를 수 있구나.
새로운 취미를 하게 되면서 생활에 활력도 생기고 모든 일에 재미가 있는 그런 점이 마음의 성장을 좀 했다고 볼 수 있겠네요. <laughs>
접근하기가 저한테는 되게 어렵더라고요. 예술이라는 게 제가 이제 이 일원이 돼서 연주를 하다 보니까 예술이라는 게 이제 누구나 다 참여할 수 있고 누구나 다 할 수 있구나.
완전 문외한이 있잖아요, 그죠? 그 하나씩 하나씩 쌓아 올려가지고 만들어주는 그 기쁨, 성취감, 그게 너무 좋더라고.
저는 집에서 너무 무기력하게 살았어. 여기 오니까 그날이 기다려지는 게 아주 참 즐겁습니다.
예술누림은 에너지다.
예술누림은 노년의 비타민, 에너지를 공급해주는 활력소.
예술누림은 내게 자신감이다. 이게 하다 보니까 자신감이 더 생기더라고요.
예술누림은 가면라이더다. 하기 전에는 원래 소심하고 평범한 나였다면 이제 프로그램을 할 때는 자신감 있게 연주하는 변신한 가면라이더처럼 모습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저의 예술누림은 저의 새로운 무대다. 제 자신이 주인공이 된 것 같은 기분이 드니까요.
예술누림은 나의 청춘이다.
예술누림은 나에게 떡볶이이다. 떡볶이는 맛있고 좋아서요.
예술누림은 나한테 새로운 길이다.
하모니. 예술누림은 하모니이다.
예술누림은 즐거움이다. 친구들이랑 같이 하니까 좋아서요.